어? 거대화 풀렸다!
농담이지? 지금 타이밍에?
아, 어쩔 수 없잖아. 처음 하는 거니까 잘 안 된다고.
저쪽은 아직 다 살아있는데?
사람은 있지. 다들 엉망이네. 나는 멀쩡한데. 오, 거대화 좋네. 회복까지 시켜주고. 안 할 이유가 없겠는걸? 이러니 직계가 우릴 무시한 것도 당연한가. <laughs> 레비, 남자를 데려가자.
어, 연구 가치가 차고도 넘치겠어.
누구 맘대로! 까불지 마라, 짐승놈이!
안 돼, 안 돼.
수량이...
이거 베히모스가 한 거야?
응, 내가 한 거.
랩처를 부릴 수 있다고? 왜? 어떻게?
느낌상 된다는 확신이 생겼거든. 내 예상인데 거대화를 한번 겪었으니 진정한 헬레틱으로 인정된 것 아닐까?
대단하더라 너! <laughs> 진짜 대단하다!
아, 그만해. 부끄럽게. 자, 그럼 랩처들은 저 귀찮은 놈들을 처리하라고 하고 우린 보물이나 챙겨서 가자고. 우리에게 진화를 안겨줄 보물을 말이야.
그럴까?
가자. 아니스, 네온.
이번엔 진짜 위험하네.
그래도 가야죠.
그래, 라피를 이기게 해줘야지.
물론이에요.
가자.
너희들 그냥 도망가. 안 쫓아갈게.
뭐? 베이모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다시 와. 그때 다시 대화하자. 도망가. 안 쫓아가. 약속할게.
<laughs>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젠장! 라피가, 그 말 없는 라피가 기껏 자기 고민을 우리한테 얘기해줬는데, 우리가 도와주기로 했는데, 우리도 이제서야 뭔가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첫 단추를 잘못 끼울 순 없어!
잘은 모르겠지만요. 우리가 여기서 지면, 도망가면, 포기하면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을 것 같거든요. 라피도, 우리도. 그러니 이겨야 해요.
아니스, 네온.
잔말 말고 덤벼요.
덤벼, 이 자식들아!
아!
베이모스?
응?
얘들 데려가자. 동료로 삼자.
어? 그렇지! 하, 얘들 괜찮다니까?
데려가서 무슨 수를 쓰든 간에 동료로 만들어야겠어. 너희 좋네. 뭐야? 검은 바다 안에 들어가 버렸는데?
아, 구하러 들어간 거야?
그런 것 같아.
언체인드로 검은 바다를 중화하면서?
응.
미친 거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좋지 않아? 아, 귀찮네. 나 들어갔다 나올게.
그거 하려고? 최면이던가?
정신붕괴야, 정신붕괴! 검은 바다는 님프와 호환성이 좋으니까 환상을 보여주는 건 일도 아니지. 하, 나도 좀 피곤해지는 게 흠이지만.
조심해 너. 저번에 그거 하다가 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3일 정도 알아눕지 않았어?
그래도 그 덕분에 물거품을 벗길 수 있었잖아? 효과는 확실하다고. 그리고 네가 열심히 했으니 나도 열심히 해야지. 나도 진화를 해야 하지 않겠어?
<laughs> 맞아. 너라고 열심히 하지 않은 건 절대 아니니까. 갔다 와. 다른 녀석들이 방해하지 못하게 막아둘게.
알았어, 다녀올게. 일단은 그 빨간 머리로 변하던 애. 라피라고 했던가?
이름도 외워버리고 마음에 들었나 보네.
흥! 일단 걔부터 무너뜨릴게. 주축인 것 같으니까 걔만 잡으면 어떻게든 잘 풀리겠지.
너무 망가뜨리면 안 돼. 망가진 동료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 그래. 최선을 다해볼게.
묘한 기분이네. 아무래도 우리만 진화하고 끝날 것 같은 느낌이 안 든단 말이지.
이상하네. 아무런 공간이 형성되지 않았어. 보통은 괴롭든 즐겁든 뇌리에 가장 강하게 박힌 공간이 형성되는데. 그래. 너는 님프가 없구나. 신기해라.
누구야?
나는 네 친구야.
친구?
응? 친구. 네 고민을 들어주러 왔어. 너는 뭐가 고민이야?
나는 레드후드가 되고 싶었는데 잘 안 됐어.
그렇구나. 그거 참 안 됐다.
그런데 그레이브가 얘기해줬어. 계승한다는 건 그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이어받아서 나만의 길을 가는 것이라고. 이어받은 것을 짊어지고 그것을 잊지 않고 스스로 가는 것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 해. 아니스, 네온, 지휘관이 도와준다고 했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넌 벌써 실패했어.
어?
그게 무슨 계승이야? 그냥 회피하는 거잖아. 느낌이 약간 그런 것 같은데? 그 왜 목표로 하던 일이 잘 안 돼서 다른 일을 하게 됐는데 이것 또한 내 길이다 라고 하는 거. <laughs> 꼴사나워. 실패를 아주 듣기 좋게 포장하는구나. 자기 합리화야, 그거.
그래?
그럼, 그러니 그냥 포기해. 너는 실패했어. 실패한 삶이야. 그러니 그냥 이곳에서 멍하니 있다가 죽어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럴 리가 없어. 실패했을 리가 없어.
실패했어.
아직 나의 이야기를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어. 나는 레드후드가 아니고 레드후드가 될 수 없어. 내가 아니니까. 나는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 실패했을 리가 없어. 지휘관이 말했어. 이 다음에 내가 어떤 모습이 될지 기대된다고 말했어. 그러니 보여줘야 해. 지휘관을 실망시킬 수 없어. 지휘관의 옆에 있으면, 아니스와 네온이 함께 있으면 계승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 나아가고 나아가다 보면 난 나로서 완성되고 계승도 완성될 거야.
아, 얘 멘탈이 생각보다 무지 단단하네. 안 되겠다. 힘이 좀 들긴 하는데 그냥 머리를 망가뜨려. 으야! 뭐야? 누구야 너? 왜 여기? 어떻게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거야? 튕겨나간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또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이게 정말 마지막이겠지? 나는 네가 나한테 넘겨준 것의 의미를 오해하고 있었어. 지금은 알아. 너를 계승한다는 것이 뭔지. 동료들이 알려줬거든. 하지만 진짜 마음은 난 정말 네가 되고 싶었어. 나한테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으니까. 내가 누군지 몰랐으니까. 그런데 지휘관이, 아니스가, 네온이, 은화가, 엠마가, 베스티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려줬어. 이젠 알아. 내가 나를 정의할 수 없더라도 타인으로 인해 나라는 존재가 정의될 수도 있다는 걸.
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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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나는 아직 나를 몰라. 하지만 소중한 동료들과 함께라면, 소중한 사람과 함께 걷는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켜봐줘. 너에게서 계승받은 것과 함께 나는 가득 채워지고 이윽고 완성될 거야.
어? 라피, 너 그 모습...
아니스, 네온, 지휘관, 다녀오겠습니다. 세븐스 드워프 제로, Ready, Encounter!
이야! 간다!
예! 화력!
먹어라!
나는 너를 계승한다. 너에게 이어받은 것을 짊어진 채 나의 길을 갈게. 소중한 동료들과 함께, 지휘관과 함께 승리의 여신이 될게. 우리는 반드시 지상을 탈환한다.
그럼 나 무기 하나 만들어줘라. 죽여주는 녀석으로 하나 만들어줘.
예. 혹시 원하는 모델이 있나요?
드릴.
드릴이요?
어, 드릴.
왜 드릴을...
멋지잖아, 드릴.
멋지긴 하죠.
그래서 못 만들어?
아니요, 만들 수 있어요. 꼭 만들어 드릴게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만들어 볼게요.
좋아. 그럼 약속했다.
<laughs> 너도 진화했구나!
아!
이건 좀 위험한데? 훌륭해.
아! 베이모스!
도망가, 레비. 얘, 너무 세서.
너희들 두고 봐. 내가 반드시!
이겼다.
라피, 너!
변신인가요? 위기의 순간에 변신이라니 너무 뻔한 거 아닌가요?
이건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대단해.
예. 이제 저는 괜찮습니다.